잘 찾아오셨습니다. 기운 좋은 운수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따스한 봄 햇빛이 스며들며 긍정적인 기운이 가득한 시기입니다. 몸과 마음이 편안하신가요? 계절이 바뀌듯 1961년생 신축년 소띠 여러분의 운세에도 새로운 전환과 가능성이 다가옵니다. 이번 4월은 평온 속에서 미세한 변화를 맞는 때라 성급함보다는 차분히 흐름에 맞춰가는 것이 핵심이겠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리며 바라는 마음을 댓글로 하나씩 적어주세요. 정성껏 기원하겠습니다. 이제 이달의 전체 운세를 전하겠습니다. 1961년생 신축년 소띠가 맞이하는 2025년 4월, 즉 을사년 경진월은 안정성과 실질적인 면모가 두드러지는 시기로 해석됩니다. 명리학에서 신축년의 신금은 정밀하고 단단한 금속을 뜻하며 날카로움과 결단력을 상징하고 축토는 촉촉하고 차가운 흙으로 끈기와 잠재력을 나타냅니다. 반면 을사년의 천간을목은 유연한 나무의 기운을 띠고 지지사화는 뜨겁고 활기찬 불의 특성을 지닙니다. 경진월의 경금은 신금과 어울려 강한 금속의 힘을 키우고 진토는 평온함과 생기를 상징합니다. 신금과 경금이 서로 도우며 실행력을 북돋우고 축토와 진토가 조화를 이루어 단단한 토대를 제공하지만 사화가 축토를 마르게 하고 을목이 신금을 억제해 약간의 긴장이 있을 수 있습니다. 64세라는 나이를 감안하면 이달은 큰 변화보다는 쌓아온 지혜를 활용해 여유롭게 대처하는 것이 유익합니다. 전체적으로 4월은 신축년 소띠에게 안정 속에서 실질적인 결과를 쌓을 기회가 있는 시기로 조화와 신중한 태도가 필요한 달입니다. 이제 재물운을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 4월의 재물운은 신축년 소띠에게 무난하면서도 작은 가능성이 엿보이는 흐름을 보입니다. 명리학에서 재물은 물의 기운과 연결되며 신금은 물을 생기게 하는 특성을 지녀 재물의 가능성을 높입니다. 경진월의 경금은 신금과 조화를 이루어 재물운의 생기를 주고 진토가 축토와 어울려 재물을 단단히 지탱합니다. 하지만 사화가 축토를 마르게 하고 을목이 신금을 억제하며 돈이 새어 나갈 수 있으니 과한 소비나 모험적인 선택은 삼가야 합니다. 예를 들어 신금의 세심함을 살려 소소한 수입을 다듬거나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데 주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화의 뜨거움이 충동적인 지출을 유도할 수 있으니 큰 돈을 건드리기보다는 현재 가진 것을 잘 다스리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4월은 재물운이 평이하게 흐르며 조심스러운 관리로 손해를 피할 수 있는 시기로 보입니다. 다음은 귀인운입니다.
2025년 4월의 귀인운은 신축년 소띠에게 의미 있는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돋보이는 시기로 풀이됩니다. 명리학에서 귀인은 오행의 조화와 상생으로 나타나는 조력자로 신금과 축토의 이로운 띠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진월의 경금은 연주의 신금과 어울려 날카로운 기운을 키우고 진토는 축토와 조화를 이루어 평온함을 더합니다. 이달의 유익한 띠로는 먼저 쥐띠가 있습니다. 쥐띠는 물 기운을 품고 있어 신금을 돕고 축토와 육합을 이루어 믿음직한 조력을 줄 수 있습니다. 경진월에서 쥐띠는 신금이 물을 생하는 흐름을 강화하며 현명한 제안과 감정적 평화를 줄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쥐띠 친구와의 소통에서 실질적인 아이디어를 얻거나 어려움을 넘길 실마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어서 돼지띠는 물 기운으로 신금을 북돋우고 축토와 삼합을 이루어 부드러운 지원을 줍니다. 돼지띠는 경진월의 금과 토 조합 속에서 안정적인 조언과 실용적인 도움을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개띠도 귀인으로 꼽히며 토 기운이 진토와 조화를 이루고 축토와 삼합을 이룹니다. 개띠는 경진월의 흐름 속에서 실질적인 도움과 긍정적인 기운을 더해줄 수 있습니다. 반면 피해야 할 띠로는 호랑이띠가 있습니다. 호랑이띠의 목 기운은 신금을 억제하고 경진월의 경금과 부딪혀 갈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뱀띠는 불 기운이 축토를 마르게 하고 사화와 겹쳐 마찰을 낳을 수 있습니다. 양띠는 토 기운이 축토와 맞서며 경진월의 균형을 흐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경진월의 흐름을 더 보면 경금과 진토의 조화로운 기운이 귀인운을 떠받치며 특히 쥐띠, 돼지띠, 개띠와의 만남이 이달을 긍정적으로 이끄는 주요 열쇠가 됩니다. 귀인을 잘 활용하려면 쥐띠의 슬기를 구하거나 돼지띠와의 소통으로 유연함을 살리고 개띠의 실질적인 의견을 참고해 상황을 안정적으로 다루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쥐띠와 함께 상황을 논의하거나 개띠의 아이디어로 기회를 잡으면 뜻밖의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건강운을 이야기하겠습니다. 2025년 4월의 건강운은 신축년 소띠에게 몸의 균형을 잘 챙겨야 하는 시기로 보입니다. 명리학에서 건강은 오행의 조화에서 나오며 신금과 축토는 금과 흙의 조합으로 정밀함과 안정성을 뜻합니다. 하지만 경진월의 경금이 지나치게 강해지고 사화가 축토를 마르게 하며 을목이 신금을 억제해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을목과 신금의 상극은 폐나 호흡계통 같은 금 관련 기관에 무리를 줄 수 있고 사화와 축토의 갈등은 위장이나 소화계통에 피로를 쌓이게 할 수 있습니다. 진토가 이를 완화하려 하지만 나이를 감안하면 과한 움직임은 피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축토의 힘을 북돋우려면 소화에 좋은 음식을 챙기고 사화의 뜨거움을 조절하려면 과열을 삼가야 합니다. 4월은 건강을 지키려면 몸 상태를 잘 살피고 무리 없는 습관으로 피로를 다스려야 하는 때입니다. 길한 날짜 6개를 전하겠습니다.
길한 날짜는 신축년 소띠에게 2025년 4월에 유리한 날을 명리학으로 뽑으며 신금과 축토에 조화롭거나 상생하고 경진월의 경금과 진토를 돕는 날을 기준으로 합니다. 목이 강한 날은 제외했습니다. 첫째, 3월 31일 기해일은 기토가 진토와 어울리고 해수가 신금을 돕는 평온한 날입니다. 둘째, 4월 1일 경자일은 경금이 년주와 조화를 이루고 자수가 축토와 조화로 귀인운에 좋습니다. 셋째, 4월 10일 기유일은 기토가 진토와 상생하고 유금이 신금과 조화로 추진력이 돋보입니다. 넷째, 4월 12일 신해일은 신금이 년주와 어울리고 해수가 축토를 돕는 건강에 유익한 날입니다. 다섯째, 4월 21일 경신일은 경금이 신금과 조화를 이루고 신금이 진토를 돕는 실용적인 날입니다. 마지막으로 4월 24일 계해일은 계수가 신금을 돕고 해수가 축토를 보강하는 조화로운 날입니다. 이 날들은 경진월의 기운을 잘 활용할 기회를 줍니다. 경진월에 주의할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2025년 4월에 신축년 소띠가 경계해야 할 점은 을목과 신금의 상극, 사화와 축토의 갈등에서 나옵니다. 첫째, 감정적 부담을 조심하세요. 사화의 뜨거움이 축토의 차가움을 자극하며 주변과의 관계에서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둘째, 성급한 결정을 피하세요. 경진월의 경금이 신금과 합쳐 너무 강해지면 피로가 쌓이거나 충동적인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폐와 위장 건강에 주의하세요. 을목이 신금을 억제하며 호흡기에 무리가 가고 사화가 축토를 마르게 해 소화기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과도한 일정은 삼가야 합니다. 예를 들어 휴식과 소화에 좋은 식사로 몸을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경진월에 필요한 삶의 태도와 마음가짐을 전하겠습니다. 2025년 4월에 신축년 소띠가 지녀야 할 태도와 마음가짐은 신금의 날카로움과 축토의 끈기를 바탕으로 경진월의 금과 토 기운을 활용하는 데 있습니다. 첫째, 차분함을 지키세요. 사화의 열기가 밀려와도 서두르지 않고 상황을 냉정히 살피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둘째, 현실적인 결정을 하세요. 경금의 예리함을 활용하되 을목과 사화의 억제를 피하려면 과욕을 버리고 실질적인 선택을 하세요. 셋째, 내면의 평화를 추구하세요. 축토의 단단함을 살려 중심을 유지하고 진토의 안정감으로 균형을 잡으세요. 예를 들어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거나 가벼운 활동으로 마음을 다스리고 신금의 정밀함으로 삶을 조화롭게 이끄는 것이 좋습니다. 4월은 안정성과 실질성을 조화시키며 현명한 태도로 삶을 다져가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1961년생 신축년 소띠 여러분의 경진월 운세를 전해드렸습니다. 이번 4월 좋은 일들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따뜻한 인연과 함께 기쁜 시간을 보내시고 평화로운 날들이 이어지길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바라는 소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 소망이 이루어지도록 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